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시카고는 미주 사회의 중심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18기 민주평통이 출범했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미주에 계신 우리 동포들이 미국의 의회라든가 정부 그리고 언론계를 향해서 바로 한반도의 평화가 동북아 평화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에도 도움이 되고 한국이 통일되는 것이 미국에게도 이익이 된다는 것을 민간 외교관으로서 충분히 설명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공외교가 되겠습니다. 평통의 자문위원들은 그 지역사회의 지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 지도자로서 우리 동포사회 단합을 위할 뿐만 아니라 바로 주재국의 그 리더들에게도 바로 한반도 평화와 그리고 통일을 참 이것이 세계적인 평화에도 도움이 되고 미국의 이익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좀 설득하는 작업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지금까지 평통이 잘해왔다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 어떤 때는 지나치게 정권의 홍보적 역할만 해왔습니다마는 이제는 국민들의 또 그리고 우리 동포사회의 통일에 대한 그 의지를 결집하고 또 통일의 의지를 확산하는 그런 작업을 열심히 하고 대통령에게 대북정책, 통일정책을 아주 실질적으로 건의하고 자문해주는 그런 기관으로 다시 태어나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뉴스 매거진은 시카고 지역 외에도 미국과 캐나다의 한인 4만 5천 가구에 티보플레이 네트워크를 통해 방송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와 페이스북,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서비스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